일단 스텔은 사장부터. 요리 잘하신다고. 강지님이 잘하는 건 아닌가? 따지고 보면은. 어젠가 트위터에 만두 빚은 거 올리셨던데. 당장 냉동해서 보내달라 그랬는데 씹혔어. 아, 칸나님은 가서 구워달라 그랬더니 언제든 오라 그랬으면서 어? 나도 가서 구워달라면은 초대해주시나? 네, 레트님. 왜 부르세요? 레트님이라고. 만들었어? 드디어? 좀 짜? 아니, 얼마나 짠데? 나 조금 짜게 먹는 거 좋아하긴 해. 근데 얼마나 <laughs> 짜길래 다시 만들고 고민할 정도야? 좀 심각하게 짠가 본데 저렇게 고민할 정도면은? 잠깐만 강지님, 잠깐 디코 받아보세요. 강지님, 아니 강지님 근데 이렇게 말할 정도면 좀 많이 짠가 보네.
여보세요? 음. 아, 그래서, 아, 이걸 보내야 되나?
아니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원래 만두 조금 짭짤해도 괜찮기는 한데 이렇게 이제 와서 디코로 레트님 좆대심이라고 <laughs> 보냈네.
<laughs>
아니 설마 강지님이 간했어요?
아니, 사실, 양을, 내가 다 했는데, 양을 좀 많이 했단 말이죠.
이번에 누구누구 보내주려고.
펭귄님하고 레트님. 근데 내가 이렇게 양 많은 건 처음 해보, 그래서 양이 좀 많아서, 아, 소금을 좀 더 많이 넣어야 되나 하고, 두 스푼 반을 넣었는데, <laughs> 많이 짜네?
아, 걔는 왜 보내줘, 김펭귄은.
사진은 있어요. 밑에 거는 김치만두고, 위에 거는 두부 부추 만두.
아니 강지님이 만든 거임?
음, 음.
둘 다? 근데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둘 다 짜?
아니, 아니. 김치는 이제 엄마가 양념을 했단 말이지.
그치. 아, 그거는 <laughs> 저거는 확실하네.
<laughs> 확실하게 맛있어.
이게 부추만두?
근데 엄마 거는 근데 이렇게 속 넣기 전에 이제 속을 간을 본단 말이지.
응.
좀 싱거웠어. 오히려 김치는. 괜찮겠다 했는데 내 거는 딱 맞았어. 진짜 맛있었거든. 이 정도 맛있겠는데 하고 했는데 내 건 짜고 엄마 건 딱 맞아.
아니 얼마나 짜길래 이렇게.
받았음. 그러니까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러고 이제 그래서 지금 포장 중.
저거 어떻게 먹는 걸 제일 권장하시나요?
이제 첫 번째로 보내준 저 만두는 아무것도 안 찍고 밥이랑 <laughs> 먹지 않을까.
네. <laughs> 아이씨. 아, 간장조차 찍지 마? 그냥?
아, 간장 찍으면 안 좆될 것 같아.
저 만드는 거 안에 뭐가 이게 부추만두예요, 부추만두?
부추랑 두부만 들어간 만두.
오, 고기 안 들어가고 부추 두부로만.
한 입 먹고 엄마가 아, 좀 짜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먹었는데 어? 씨, 많이 짠데? <laughs> 이랬거든.
만두국에서 간 안 하고 먹으라고.
보내도 되나? 아니 만둣국 해서 진짜 간 안 하고 먹으면 될 듯.
<laughs> 아, 나 만두국도 근데 좋아하긴 하는데. 엄마 불러가지고 저거 만두국에서 먹을까? 집에서.
그래서 지금 보낼게 한 5개씩 5개씩 보낼까?
저번에 막 뭐 칸나님도 보내준다 하더니 칸나님 안 보내주는 거임?
못 줄 것 같다니까?
<laughs> 왜? 아, 칸나님도 보내줘.
아니야, 못 보내줘. 안 돼.
아, 왜?
너무 짜서 건강에 안 좋아.
나는 건강이 안 좋아도 되냐고. <laughs> 아니 보내줘 봐봐.
<laughs> 다르잖아.
아, 그거 먹고 탈 안 나. 아니 칸나님 반응도 궁금해서 그래.
우리 애한테는 좋은 것만 줘야 돼.
아, 뭐래!
미안해.
칸나한테도 보내.
<laughs>
유니 칸나 다 보내 그냥.
안 돼. 안 돼.
그럼 먹어도 좀 탈나도 되는 한 명 있잖아요.
이거 진짜 누구?
티나한테 보내줘. 걔는 탈 좀 나야 되지 않음?
안 돼.
<laughs> 아니 왜요?
뭐
김치 만두는 그냥 먹어도 돼요? 이 동그란 게 김치지.
김치만두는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이거는 뭐 어머니가 간하셨다고 하니까 확실하지 이거는.
저거는 이제 엄마가 간하고 이제 제가 만든 것도 있고 엄마가 만든 것도 있고 저기.
혹시 강지님이 만든 거에는 뭐 이상한 거 들어가 있거나 그런 거 아니죠?
뭐래.
<laughs> 사진만 봤을 때는 근데 한 사람이 만든 거 같은데?
아닌데? 같이 만들었는데?
한 2주 전부터 노래 불렀는데 그래도 해주시네.
그래, 2주 동안 좀 바빴어 내가. 전화 때도 하고.
아니 근데 솔직히 이해하긴 하지. 대회하고 하니까 뭐 일도 있고
너무 짜서 옆에 물 꼭 있어야 됩니다. 아, 하나 더 먹어봐야겠어.
물 있어야 되고.
아니 이게 모르겠어. 그래서 저 진짜 짠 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하나만 먹어본 거예요 저거? 근데 못 먹을 정도로 짜겠어. 나는 믿어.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아니 그럼 됐어, 그럼 됐어. 아, 만두 좀 짤 수도 있지. 보내주시면 먹고 바로 후기 쓸게요.
오케이.
뭐 주소는 이런 거 필요하시면은 바로 적어드릴게요.
나 내일 퀵 보낼 거임.
알았어, 그러면 지금 보내놓을게요. 네. 그러면은 퀵을 아예 본가로 받을까? 엄마한테 만두국 해달라 그럴까? 우리 집 앞에 만두 가게 새로 생겼는데 거기서 사왔어. <laughs> 근데 퀵으로 오면 잠깐만. 나랑 엄마랑 같이 먹어보고 엄마한테는 사왔다 그러고 솔직한 후기. 근데 강진님 만두 이쁘게 잘 빚네.
칸나한테는 못 준다는 말이 준내 얼탱이 없음.
아니 근데 잠깐만, 우리 애들한테는 좋은 거 먹여야 돼서 칸나한테는 보낼 수 없는 만두를 나랑 <laughs> 김펭귀는 김이상궁이냐고 우리가. 아니 칸나한테 못 줄 정도면은 다시 만들어줘 그러면은 얼마나 짠 거야. 아니 꼬면 스텔라이브 들어가라고?
만두 달라고 찡찡거려서.
아 씨발, 설마 나 만두 달라고 찡찡거려가지고 이 새끼 이렇게 만들어주면 다음부터는 다시 안 만들어달라고 안 하겠지? 하고서. 네, 보기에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은 거 모르냐고요? 그래서 하나 더 먹어보셨어요?
둘 다 펭귄이잖아. 바닷물이라 생각해.
아니 애들아, 만두가 좀 짤 수도 있지. 조금 먹고 안 죽어. 먹는 순간 바로 그냥 물 찾을 정도는 아닐 거 아니야. 나 원래 간장 좀 듬뿍 찍어 먹는 편이야. 많이 짠 건 사실 먹고 왔어? 아니 뭐 괜찮아. 난 원래 짜게 먹으니까.
아니 씨. 일단 먹어봐. 아니 근데 먹고 진짜 존나 짜서 후기 안 좋게 쓰면 삐짐? 괜찮아? 솔직한 후기를 원해요? 괜찮아요. 왜냐면 짜니까. 아 근데 저렇게 말하니까 또 궁금하네. 아 일단은 찍어도 먹어보고 그냥도 먹어보고 둘 다 먹어볼게. 근데 이게 또 약간 찐만두에 간장 약간 간장 향이 약간 나긴 해야 되거든. 이게 강지님이 지금 살짝 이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야 그런 거 있잖아. 기대감을 일부러 낮추는 거야 내가 보기에. 일부러 낮춰가지고 이제 더 이상 이제 내릴 수 없게끔 기대감 낮춘 다음에 저렇게 말하고서 이제 먹으면은 웬만하면은 저거보단 맛있게 느껴질 거 아니야.
먹고 죽는 소리 해댈 거면서.
김펭귄이랑 같이 디코하면서 <laughs> 만두 쪄먹기. <laughs> 과연 김펭귄은 강육수 가면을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실시간 탈덕. <laughs> 아, 나 개인적으로 칸나님도 먹어봤으면 좋겠는데. 희나님 먹는 순간 가면 바로 부서져. 사장님 하면서. 내일 본가 가서 만두 쪄먹고 와야겠다. 내일 일찍 보내주시면은 먹고 오고, 아니면은 내일 모레 가서 먹어야겠다. 좋은 거는 가족과 나눠야지. 지금도 보낼 수 있어요? 오케이, 고. 그러면 딱 내일 본가 가서 먹고 오면 되겠다. 빠르면 내일 먹고 늦으면 내일 모레 먹을 수도? 아무튼 뭐 먹으면은 먹고 나서 후기 알려드림.